특별한 말씀을 어, 현장에서 함께 해주시고자 현장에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좋은 이야기 함께 좀 어, 나눌 텐데요. 뜨거운 박수로 어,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 경제부총리님 추경호 원장님 모시고 부총리님께 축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왜요? 빨리 찍으세요.
예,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추경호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저 누군지 알겠습니까? 예, 티비에서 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많은 분이 계시네. 예, 여러분 음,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우리 제가 정부에 있을 때, 제가 윤석열 정부 출범하고 어, 이십이 년 오월 십일 날 공식적으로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에 취임한 이후 이십여 개월간 어, 근무를 하고 지난해 연말경에 제가 이제 퇴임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오랫동안 어, 정부에 있으면서 함께 우리 이기순 전, 어, 여가부 차관, 이 차관님하고 함께 일을 할 기회가 굉장히 이, 많았습니다. 제가 오늘, 오늘 책을 써서 출판을 한다고 해서, 아, 불이 나게 제가 국회에서 오늘 낮에 일을 보고 달려왔고, 저도 여기 오늘 빨간 옷 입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데, 저도 곧 사월 달에 선거 준비를 해야 돼서, 저는 지역구가 대구 달성군입니다. 아, 인구가 제 지역구가 한 이십칠만, 대구는 인구 이십오, 이백오십만 명 됩니다. 저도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가다가 예, 가다가 대구 가기 전에 오늘 이 차관님 출판 기념회 한다고 해서 이렇게 에, 왔습니다. 정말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축하 겸 아마 이제 앞으로 여러 사회 활동을 이제 정말 에, 열정적으로 하실 텐데 분위기를 조금 띄워야 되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우리 여기 세종, 특히 충청의 중심이 옛날에 예, 여기 이제 공주, 뭐 그다음에 연기군, 어머니 와 계시죠? 어머니가 연기군에 오랫동안 계셨습니까? 예. 이 워낙 양반분들이 또 계시고 해서 늘 점잖하십니다. 이 출판 기념회 이런 데 와서는 점잖만 해서는 안 되니까 분위기를 좀 띄워야 되거든요. 박수를 치려고 그러면 제대로 치셔야 되고, 또 이 뭔가 하려고 그러면은 함성도 크게 지르시고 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실 준비가 돼 있습니까? 네.
제가 다시 한번 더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 함성을 지르실 때도 그냥 오 이렇게 해서 한쪽에만 이렇게 하시면은 잘못 들으면은 이게 함성인지 야유인지 잘 몰라요. 함성을 질라 그러면 뭐 어떻게 하는 거 아시죠? 박수도 크게 치시고. 자, 오늘 우리 이기순 차관의 출판 기념회 축하로 오셨죠? 예, 크게 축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함성도 한번 하시죠. 역시 역시 잘하십니다. 앞으로 우리 이 차관께서 나오셔서 책 소개하고 또 말씀하실 때 여러분이 이보다 더 큰 함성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 정부에서 일을 한 이십여 개월 하면서 이 차관을 정말 옆에서 오랫동안 봤습니다. 대학 후배기도 하고 정말 일을 똑부러지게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아, 대한민국에서 이런 차관 한 열대 명만 있으면은 대한민국 정말 빨리 세계 일 등국가 되겠다. 아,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요즘 또 여성들이 얼마나 더 똑똑합니까? 여기 남성분도 계시고 여성분도 계시는데 남자들이 이제 편하려 그러면 여성들한테 잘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성들 시키는 대로 하면은 세상이 다 편하고 요새는 그런 세상이 돼버렸어요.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저도 저를 이렇게 만들어준 사람이 우리 집사람이 정말 옆에서 애를 많이 쓰고 집사람 시키는 대로 왼쪽으로 가라 하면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라 그러면 가고 시키는 대로 이 갖다 버리라 그러면 갖다 버리고 말 잘 들으면은 이렇게 잘 되는 요즘 그런 세상입니다. 그 세상을 만들어낸 바로 여성가족부에서 평생 여성 문제, 가족 문제, 요즘은 전부 가정이 편해야 나라도 잘 되고 사회가 원만하게 돌아갑니다. 그 정책을 입안하고 그 중심에 섰던 사람이 바로 이기순 차관입니다. 정말 여기 아마 출신은, 출신은 경기도에서 어, 태어나서 어, 정말 제대로 인재로 크고 있었는데 제가 보니까 여기 우리 여기 어머니 계신데 시어머님 되시죠? 시어머님, 시어머님이 다 경기도에 이 또 훌륭한 딸을 딱 스카우트 해가지고 너 일로 와라 그러면서 아마 시집을 딱 앉혀놓고 그래서 바로 여기 세종에서 여성 차관을 만드신 겁니다. 여러분이 정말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께서. 예. 이제 이분이 오늘 많은 생각을 담아서 두 번째 책을 출간을 했습니다. 아, 너의 꿈을 응원해. 반말해도 됩니까? <laughs> 예, 그 좋은 생각을 담아서 오늘 여기 계신 우리 시민들께 소개도 해드리고, 그리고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지역 발전을 위해서 일을 해보겠다고 지금 오늘 어, 이렇게 결심을 다지고 여러분께 소가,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그 꿈을 제대로 펼칠 수 있도록 꿈은 혼자서 이룰 수 없습니다. 응원은 우리가 하지만은 그 꿈이 실현되려고 그러면 여기 계시는 분들께서 다 힘을 모아주셔야 되는 겁니다. 힘을 모아주실 자세가 돼 있으시죠? 예. 제가 복잡한 이야기 많이 하면은 정신 시끄러운데 아이고 배도 고픈데 예, 이제 적당히 고마해라 할 테니까 제가 마지막에 분위기만 하면 때우고 내려가겠습니다. 우리 경상도에서는 저는 출판기념회를 왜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책 단순히 몇 권 더 팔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했겠습니까? 이 책을 통해서 나는 오늘 세종을 위해서 정말 제대로 일을 한번 해보겠다. 그 길을 나아가기 위한 오늘 첫걸음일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많이 응원해 주셔야 되겠죠. 그런데 이게 곧 이제 선거철이 되니까 제가 뭐, 뭐, 뭐 어떻게 해주라, 뭐 도와주라, 뭐 이러면 선거법 다 위반이 되기 때문에 제가 그 말씀을 못 드립니다. 제가 우리 경상도 말로 뭐라, 뭐라고 하냐 그러면은 여러분이 마음을 모아주실 준비가 됐는지 안 됐는지 이거를 우리가 이야기할 때 제가 준비됐습니까 하면은 여러분은 뭐라고 해야 됩니까? 저는 존댓말했는데 연초부터 반말하시네. 자, 그럼 저도 반말할게요. 준비됐나 하면은 여러분은 됐다, 됐다로 하시는 거야. 제가 경상도 사람이기 때문에 요 대목에서는 제가 경상도식으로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됐나 하면 여러분께서는 됐다를 크게 한번 외쳐주십시오. 준비됐습니까? 음, 이렇게 산발적으로 하시면 안 돼. 제가 제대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됐나? 조금 덜 된 것 같네. 제대로 한번 합시다. 자, 준비됐나? 예, 감사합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마지막에 한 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종국에는 세종의 발전입니다. 세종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오늘 함께 오셔서 뜻을 모으는 시간을 가지고 있으니까 제가 세종 하면은 여러분께서 정말 용의 기운, 용이 비상하는 올 한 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기운을 담아서 세종 발전을 위해서 다 함께 화이팅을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세종하면은 화이팅을 딱 세 번만 해주십시오. 이제는 아침 먹은 것까지 다 힘을 모아서 화이팅을 세 번 하시는 겁니다. 화이팅으로 하시면서 마음속에 이름은 오늘은 화이팅 출판 기념회가 아니고 누구 출판 기념회? 예, 제가 이기순 화이팅하면 혹시 선거법 위반될지 모르니까 제가 세종 하면은 화이팅을 세 번 하면서 마음속으로는 이기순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씀은 화이팅입니다. 자, 갑니다. 오른손 드세요. 세종!
화이팅 한 번만 더 합시다. 야, 이, 이래, 이래가지고는 안 돼. 분위기 더 띄워야 됩니다. 자, 세종! 예, 대단하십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